자, 걸리적거리는 게 뭐 있어? 루트 n이 있단 말이야. 걸리적거리는 게. 근데 나는 이 성질을 알아. 또 어떤 성질 알아? 루트 a 곱하기 루트 b는 얼마? 루트 ab. 합칠 수 있잖아. 자, 안에 거 그냥 곱해서 루트 씌워주면 되잖아. 자, 그러면 얘는 이거 묻는 거랑 똑같은 거야. n이 무한에 갈 때 어떻게? 루트에 n이 들어가면 n제곱 더하기 2n 빼기 얼마? 루트 n제곱. n은 얼마야? n제곱은 n이지, 그치? 이해돼? 자, 이렇게 들어간 거 이거 이렇게 하면 n. 자, 얘의 극한 물어보는 거야, 얘의 극한. 다 했네? 얘의 극한이니까 무한대 빼기 무한대야. 무한대 빼기 무한대는 어떻게 하더라? 식을 적절하게 변형하는데 루트가 있어. 그럼 유리화 해주는 거지, 유리화. 자, 유리화. 루트의 n제곱 플러스 2n 플러스 n, 루트의 n제곱 플러스 2n 플러스 n, 이렇게 분모 분자에다 똑같은 수를 곱해줘서 유리화를 해주면 limit n이 무한에 갈 때 밑에는 얼마니? 루트의 n제곱 플러스 2n 플러스 n인 거고, 위에는 합차 공식 a 마 b a 플 b는 얘제곱 n제곱 플러스 2n 그 다음에 빼기 얘제곱 n제곱 이렇게 되는 거잖아. 빵! 빵! 이렇게 나가고 분모의 최고차 이제 뭘로 바뀌었어? N이 무한에 가면 무한대, 무한대, 무한대분의 n이 무한에 가면 무한대. 아, 무한대 빼기 무한대가 무한대분의 무한대꼴로 바뀌었어. 이제 계산할 수 있어. 어떻게 계산해? 분모의 최고차항으로 분모 분자 나눈다. 자, 그러면 limit n이 무한에 갈 때 분모의 최고차항이 1이면 몇 차?
1차.
1차니까 1차로 나눠보자고. 그럼 루트에서는 어떻게 돼? 제곱으로 나눠주니까 1 더하기 n분의 2. 그 다음에 여기는 1, 여기는 2. 이렇게 갈 거 아니겠어? 자, 얘는 0으로 간단 말이야. n이 무한에 가면 1 더하기 1은 2. 2분의 2. 얼마야? 1.
왜 2분의
n이 무한에 가면 얘 0으로 가잖아. 그치? 루트 1로 갈 거고, 루트 1은 1이잖아. 1. 1 더하기 1, 2로 갈 거고, 얘도 2니까 1로 가겠지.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요렇게 해주면 되겠다. 자, 3번.